미국에서 나온 고용보고서 하나가 전 세계 금융시장을 어떻게 흔들 수 있는지 오늘 그 거대한 흐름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겠습니다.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이 숫자 십삼만입니다. 지난 일월에요. 미국 경제에 새로 생긴 일자리 수인데요. 이건 뭐 예상을 완전히 박살내는 수준이었고요. 무려 일 년여 만에 최고의 기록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좀 꼬이기 시작합니다. 겉보기엔 분명히 경제에 엄청 좋은 소식이잖아요. 근데 왜 이게 투자자들한테는 골치 아픈 상황을 만들었을까요? 네, 그럼 지금부터 이 강력한 고용지표가 미국 시장에 어떤 복잡한 그림을 그렸는지 그 속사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장의 반응은 아주 즉각적이었어요. 와, 노동시장이 이렇게 뜨겁다고? 이러면 연준이 금리를 내릴 명분이 없잖아. 바로 이 생각이었죠. 이제 모두의 관심은 다음 물가지표, 그러니까 씨피아이로 쏠리게 됐고요. 결국 유월에는 금리 인하가 있을 거라는 시장의 달콤한 꿈은 사실상 깨져버렸고, 이제는 빨라야 칠월 이후에나 가능할 거란 전망이 지배적이게 된 겁니다. 자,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지금 미국 경제가 처한 아주 기묘한 모순이 드러납니다. 왼쪽을 한번 보세요. 핵심 노동 연령대인 이십오 세에서 오십사 세까지의 고용률은 거의 완전 고용 수준, 아주 탄탄해 보이죠. 근데 오른쪽을 보면요. 주식시장은 저렇게 뜨거운데 정작 소비자들의 심리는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자산을 가진 사람과 못 가진 사람 사이가 극명하게 갈리는 이른바 K자형 양극화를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또 다른 반전이 있어요. 애초에 우리가 봤던 그 일자리 숫자, 과연 진짜 믿을 만한 걸까요? 바로 이 의심이 투자자들을 더 깊은 안개 속으로 밀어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차트가 그 의심의 근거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과거 데이터를 쭉 보니까요. 처음에 서프라이즈 하면서 나왔던 고용보고서가 나중에 슬그머니 하향 수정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했다는 거죠. 심지어 원래도 별로 좋지 않았던 이천이십오 년 데이터마저도 나중에 또 깎여 나갔을 정도니까요. 자, 이렇게 미국 상황이 점점 복잡하고 불확실해지니까 똑똑한 투자자들의 돈은 다른 곳을 찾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돈이 어디로 향했는지 한번 볼까요? 미국의 불확실성의 안개가 짙어지는 동안 저 멀리 일본에서는 해가 뜨고 있었습니다. 타카이치 총리가 선거에서 압승을 거두면서 정치적 안정이 딱 잡히니까 투자자들이 바로 반응했죠. 엔화 가치는 안정을 찾았고요. 일본 주식시장은 다른 나라 시장들을 압도하면서 글로벌 투자자들에게 아주 매력적인 피난처가 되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이천이십사 년에 시장을 공포에 떨게 했던 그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사태가 재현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금리가 싼 엔화로 돈을 빌려서 금리가 비싼 다른 나라 자산에 투자하는 건데 이게 갑자기 청산되면 시장에 엄청난 충격을 주거든요. 근데 그게 없었다는 거죠. 일본이 투자자들에게 안정감을 줬다면 진짜 대박 스토리는 전혀 다른 곳에서 터져 나왔습니다.
기록적인 돈이, 정말 말 그대로 어마어마한 돈이 쏟아져 들어간 곳, 바로 신흥시장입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그 규모가 얼마나 엄청난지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이건 뭐 작년과는 비교가 안 되는 수준의 거대한 자금의 해일이 신흥시장으로 밀려 들어온 거죠. 그리고 이게 단순히 한두 나라에 몰빵한 것도 아니었어요. 아시아부터 라틴 아메리카까지 말 그대로 전 세계 신흥국 경제 전체에 대한 광범위한 신임투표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럼 투자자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이었을까요? 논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이제 미국 시장은 너무 비싸졌으니 슬슬 이익 실현하고 상대적으로 아직 싼 신흥시장으로 가자. 바로 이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야기가 또 한 번 확 꺾입니다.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싸다는 말은 때로는 위험한 착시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신흥시장을 다른 나라와 비교하지 말고 그냥 그 자체의 역사만 놓고 보면요. 사실은 이미 꽤 비싸진 상태라는 겁니다. 이 차트가 보여주는 게 피비알, 즉 주가 순자산 비율인데요. 회사의 순자산에 비해 주가가 얼마나 비싼지를 나타내죠. 보시는 것처럼 지금 수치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터지기 직전 수준까지 바짝 다가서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비싼데 투자자들은 왜 계속 사는 걸까요? 그 답이 바로 이 차트에 있습니다. 신흥시장 기업들의 미래 이익에 대한 기대치가 그야말로 폭발하고 있는 거죠. 이익 성장 전망치가 이제는 미국 기업들을 추월할 정도로 가파르게 오르고 있거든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풀어놓은 복잡한 실타래들을 하나로 모아서요. 앞으로의 투자 기회와 또 우리가 조심해야 할 위험은 무엇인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투자자들이 너무 비싸진 미국 시장에서 수익을 챙겨서 나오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돈이 지금 글로벌 에이아이나 기술 공급망의 중심에 있는 한국이나 대만 같은 아시아 신흥시장으로 흘러들어가면서 이들 시장의 가치를 새롭게 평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흐름은 결국 우리에게 하나의 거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현상이 과연 잠깐 스쳐 지나가는 바람일까요? 아니면 전 세계 투자 지도의 판을 바꾸는 거대한 지각 변동의 시작일까요? 지금 이 순간 전 세계 모든 투자자들이 바로 이 질문의 답을 찾고 있습니다.